매일매일 거대한 바다를 마주하는 용감한 어부들의 세계를 탐험하는 항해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나는 수산물 분야에 큰 가치가 있는 거대한 물고기를 찾기 위해 바다 한가운데를 표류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영화에서는 길이가 수십 미터에 달하는 어선을 항해하는 어부의 모습을 따라가겠습니다. 거대한 몸집과 우월한 힘, 무시할 수 없는 경제적 가치로 산호초의 왕이라 불리는 거대 그루퍼를 쫓는다는 것은 위험한 바다 깊은 곳으로 모험을 떠나는 일이다. 지평선에 짙은 구름이 덮여 아직 태양이 떠오르지 않은 이른 아침 시간, 엔진의 굉음은 배가 항구에서 출발했음을 알렸다. 바다의 차가운 공기가 피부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것에 대해 밉게 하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탑승한 모든 사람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든 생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긴 하루가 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힘들지만 낙천적인 마음도 가득합니다. 갑판은 수백 미터에 달하는 낚싯줄이 꼼꼼하게 배열되어 있는 곳이었다. 날카로운 바늘은 일반적으로 신선한 오징어나 작은 물고기인 살아있는 미끼에 체계적으로 연결됩니다. 모든 갈고리는 잠재적인 기회를 나타내며 대형 그루퍼의 경우 한 번만 잡아도 무게가 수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루퍼 낚시 방법은 다른 유형의 낚시 전술과 다릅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인내와 경험이 필요하며 이 물고기의 행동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해저 깊은 동굴, 산호초, 자연틈은 그루퍼가 숨어 생활하는 일반적인 장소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시야 안에 움직이는 것은 무엇이든 물 수 있지만 배가 고프면 폭력적으로 변합니다. 최적의 지점을 결정한 뒤 어부들은 바닥에 닿을 만큼 깊은 깊이까지 낚싯줄을 내리고 큰 추로 고정한 뒤 기다려야 한다. 어떤 때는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때는 하루 종일 걸릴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징후는 전체 라인을 팽팽하게 만드는 강력한 저크인 것 같습니다. 이 그루퍼는 미끼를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야기의 결론이 아닙니다. 수백 미터 아래에 있는 해저에서 거대한 그루퍼를 제거하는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갈고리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깊은 곳으로 들어가고 투쟁할 것입니다. 윈치 작동은 항상 계속되어야 합니다. 단일 오류를 방지하려면 작업자는 안정된 손길을 유지하고 라인이 너무 팽팽해지거나 너무 느슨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훅이 풀리고 줄이 끊어져 모든 노력이 물속의 거품처럼 증발해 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깊고 푸른 바다 아래 물고기들의 느린 모습에 배 전체의 심장이 잠시 멈춘 것처럼 보였다. 거대 그루퍼란 무엇인가? 짙은 갈색 또는 짙은 회색을 띠는 거대한 고기 덩어리로 크고 동그란 눈은 맹렬하며 가슴 지느러미는 어른 팔만큼 넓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길이가 이 미터에 달하고 무게는 이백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어부들이 그것을 갑판으로 가져오려면 큰 그물이나 쇠갈고리를 사용해야 합니다. 원활한 협업을 위해 삼 엠 사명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자이언트 그루퍼는 물 밖으로 끌려 나온 후에도 높은 강도를 유지합니다. 지금도 갑판 전체가 흔들릴 정도의 위력으로 몸부림칠 수 있다. 어부들은 물고기의 눈을 젖은 수건으로 덮어 진정시키거나 찬물을 사용하여 물고기를 식히는 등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생선이 안전하다고 판단되면 즉시 무게를 측정하고 무게를 기- 기록한 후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서늘한 보관실에 보관합니다. 거대 그루퍼의 가치는 국제적으로 구할 수 있는 시장에서 매우 높습니다. 일본, 홍콩, 중국을 포함한 많은 아시아 국가에서는 그루퍼를 최고 수준의 진미로 간주합니다. 그 결과 호화로운 연회나 별 오 개 등급을 받은 레스토랑에서 자주 제공됩니다. 하얗고 쫄깃하며 달콤한 맛이 나는 그루퍼 고기를 활용해 다양한 요리를 준비할 수 있다. 이러한 요리의 예로는 죽으로 요리하고 간장으로 찐 생선회가 있습니다. 상당한 양의 콜라겐과 건강한 지방이 생선머리, 특히 뺨에서 발견되는데 이는 요리사가 매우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어부들에게는 물질적 만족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거대 그루퍼를 낚는 데 성공할 때마다 직업적 자부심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전설적인 물고기를 낚을 수 있는 기회를 바라며 평생을 바다에서 보냅니다. 성체보다 길이가 길고 무게가 삼백 킬로그램을 넘는 그루퍼 따라서 크레인을 사용하여 데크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예, 제거해야 합니다. 배 위에서는 바람과 파도가 부는 밤에도 그런 이야기가 승객들에게 전해진다. 그루퍼 낚시에는 능력 외에도 높은 수준의 끈기와 강한 팀 정신이 필요합니다. 보트의 모든 구성원은 특정 기능을 담당합니다. 줄을 끄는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기계 모니터링을 담당하는 사람, 노트 필기를 사용하는 사람, 윈치의 작동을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잠겨있는 동안 지켜보는 사람. 전체적으로 보면 문제없이 작동하고 누구도 오류를 저지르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 시스템을 생성합니다. 동시에 이 업무 분야와 관련된 위험을 언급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물고기를 끌어오는데 큰 파도가 쳐 갑판이 미끄러운 적이 있었습니다. 어부 한 명도 물에 빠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직 물 표면으로 올라오지 않은 그루퍼를 상어가 잡아먹는 사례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러한 상황의 결과로 자신의 일에 더 애착을 가지게 되고 동시에 그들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주로 사람들이 노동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해야 하는 것은 어려움 속에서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광대한 바다 한가운데에는 와이파이도 없고 전화 신호도 없습니다. 들을 수 있는 유일한 소리는 기계 소리뿐이다. 파도 소리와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외침이 어우러진 것. 그러나 그것은 그들에게 매우 다른 세상입니다. 자유롭고 강하며 자신이 누구인지 진정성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배는 의도한 항로를 따라 나아갔다. 릴을 준비하고 낚시바늘에 미끼를 걸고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황금빛 빛이 은빛 물에 반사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승무원 중 한 명이 몇 년 전에 잡힌 거대 그루퍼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갑판 전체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전체 승무원이 그것을 끌어낼 수 있기까지는 한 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모두가 지쳤음에도 불구하고 설렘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물은 거대 그루퍼를 전문으로 하는 어부들에게 단순한 고용장소 그 이상입니다.
바다는 그들의 살과 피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그들 안에 살고 있으며 그들의 기억 속에 각인되어 그들의 혈관을 고동치며 그들의 일상생활의 리듬을 안내합니다. 이 어부들은 바다에서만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것을 친밀하게 이해합니다. 그들은 하늘의 미묘한 변화를 읽고, 변화를 읽고 바람의 기분을 느끼고 파도의 조용한 언어를 인식합니다. 바다와의 관계는 기술보다 더 깊으며 존경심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잡은 물고기 하나하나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갖고 있으며 이를 단순한 상품이 아닌 바다의 신성한 선물로 여깁니다. 승선한 모든 그루퍼는 바다가 자신이 주기로 선택한 것만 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말없는 감사의 마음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들의 낚시항해는 일상적인 것 이상이며 예측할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원시적인 모, 모험입니다. 해가 뜰 때마다 그들은 자연이 모든 카드를 쥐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출발합니다. 어떤 날은 바다가 관대하여 그 풍요로움을 아낌없이 바칩니다. 선창은 번쩍이는 근육질의 그루퍼들로 가득 차 있고 웃음소리가 갑판 전체에 울려 퍼집니다. 다른 날에는 그물이 느슨해지고 공기가 소금기와 침묵으로 무거워진 채 빈손으로 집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런 불확실성은 불확실성은 결코 낙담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그들이 선택한 삶의 일부일 뿐이며 그들이 바다와 맺은 계약의 일부일 뿐입니다. 고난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희망은 어획량의 크기가 아니라 더 큰 것에 달려 있습니다. 바람이 뱃머리를 가로질러 속삭이고 황금빛 태양이 잔잔한 물 위로 떠오르는 한 그들은 항해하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찾습니다. 여행 자체는 보상이자 인내, 인내, 정신의 시험입니다. 그리하여 거대 그루퍼의 추적이 다시 시작됩니다. 각각의 항해는 마지막 항해의 연속이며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오는 끝없는 이야기처럼 서로 엮여 있습니다. 긴 낚싯줄을 바다의 광활한 심연에 풀어놓듯이 돌아올 기약도 없이 푸르게 사라지는 낚싯줄을 미지의 세계에 던집니다. 며칠 동안 그들은 수중 협곡의 그림자 속에 숨어있는 거대한 물고기에 대한 소문을 쫓아 표류합니다. 파도는 배 아래서 숨쉬는 거인처럼 오르락내리락합니다. 거칠고 무한한 바다가 모든 방향에서 그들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배는 아랑곳하지 않고 전진한다. 본능과 역사, 그리고 바다와의 무언의 유대감에 이끌려 그들은 더 깊은 바다 속으로 항해합니다. 하늘이 바다로 녹아내리는 지평선 너머 저 바깥에서 그들은 심해와 함께 시간을 초월한 춤을 계속하며 본 적 없지만 모두가 잡는 꿈을 꾸었던 전설적인 그루퍼를 쫓습니다.
일본의 포경산업은 고대부터 시작되었으며 천팔백육십 년경에 근대화 시기를 거쳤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이 수세기 동안 사용해왔으며 수세기 동안 유지되고 개선된 뛰어난 고래고기 절단 기술이 이 직업을 독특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다에 서식하는 거대한 생물을 그들이 어떻게 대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영화를 보면서 큰 고래를 도살하는 절차와 몇 가지 특이한 전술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오랫동안 고래는 자연이 지닌 강인함, 신비로움, 장엄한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고래는 물을 지배하는 거대한 생물입니다. 종에 따라 무게는 백삼십오 킬로그램에서 백구십 톤에 달해 바다에서 발견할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물입니다. 고래는 전 세계에서 발견되지만 대부분의 고래 종은 북방우와 남방우의 시원한 바다를 선호합니다. 짝짓기할 준비가 되면 이 기간 동안 적도로 이동합니다. 고래 사냥과 식용은 일본에서 사백 년 이상 이어져 온 오랜 관습이었습니다. 이 관행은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문화와 신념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고래살은 고급 식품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경제적 가치가 크다. 고래를 포획한 후에는 포획 후 해변으로 끌고 갈 특수 장비를 통해 가공 공장으로 이동됩니다. 고래살의 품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이 기술을 주의 깊게 실행해야 합니다. 먼저 고래의 피부에 있을 수 있는 먼지나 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고래를 물로 씻어냅니다. 엄청난 크기와 두꺼운 껍질 때문에 지느러미와 꼬리를 전문적이고 정확하게 제거하려면 칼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는 배 주위 등 꼬리까지 절개하여 두꺼운 피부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안에 들어있는 과육에 영향을 주지 않으려면 껍질을 벗겨주세요. 두꺼운 껍질을 모두 제거한 후 높은 수준의 기술이 필요한 절차를 통해 고래 고기를 살살 살살 굽습니다. 또한 이 기간 동안 고래의 내부 장기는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제거됩니다. 결론적으로 필레팅 과정이 끝나면 고래의 머리도 제거됩니다. 거대한 고래 도살이 끝나면 칼을 사용하여 고기 조각과 생선 껍질을 더 작은 조각으로 자릅니다. 이렇게 하면 보관과 배송이 더 쉬, 쉬워질 뿐만 아니라 소비도 더욱 편리해집니다. 고래고기를, 고래고기를 먹을 때 회는 가장 인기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시미를 만들 때 오노메는 사용하기에 가장 희귀하고 가장 바람직한 종류의 살입니다. 슬라이스는 질감이 있고 두께가 일 센티미터로 참치와 비슷한 부드러운 질감을 갖지만 맛이 더 독특합니다. 대부분의 사시미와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와사비와 간장을 곁들여 먹습니다. 오노메 조각은 숯불이나 토치로 섬세하게 조리되어 이 요리의 독특한 풍미를 만들어내는데 이는 사시미와 비슷하지만 풍미 프로필이 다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향이 강화될 뿐만 아니라 고래고기의 탄력도 유지됩니다. 이 요리를 준비할 때 생강, 마늘, 파를 자주 사용하므로 조화롭고 매력적인 맛이 납니다. 아카니니코 고기로 만든 스테이크와 커틀릿은 정기적으로 튀겨서 만들어집니다. 스테이크는 기름진 피부와 풍미 가득한 짠맛 외에도 일반 쇠고기와 같은 방식으로 구워집니다. 튀긴 돈가스에 밀가루, 계란, 판코 빵가루를 코팅해 독특한 바삭바삭한 식감을 선사합니다. 쇠고기를 튀겨서 만든 일본의 별미 규카츠와 비슷하게 고래는 미디엄 레어 수준으로 조리할 때 가장 맛있습니다. 고래고기 특유의 감칠맛을 얻기 위해 고래 살을 아래턱과 배에서부터 소금에 절이고 훈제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이 기술은 고기의 풍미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고기 고유의 경도를 보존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력적인 외관을, 외관을 연출하기 위해 고기의 겉면은 선명한 붉은색, 안쪽은 좀 더 어두운 붉은색을 사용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 지방이 녹아 살이 더욱 부드럽고 육즙이 많아집니다. 고래고기는 쇠고기와 비슷한 맛을 갖고 있지만 더 부드럽고 기름기가 많다고 합니다. 고래고기에는 지역에 따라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우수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포화지방이 최소화되어 있으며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건강에 좋습니다. 반면에 고래 고기를 먹으면 체내에 오염물질이 축적되어 특정 건강 문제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칼 기술에 관해서는 일본의 숙련된 요리사가 능숙해지려면 수십 년이 걸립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것이 필수적인 기초이다. 여러분은 고래가 복잡한 사회 구조와 문화적 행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선 거대 고래는 거대한 생물일 뿐만 아니라 매우 지능적이고 사교적입니다. 혹등고래와 범고래, 범고래 같은, 범고래 같은 종은 종종 꼬투리라고 불리는 복잡한 사회 집단을 이루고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꼬투리는 뚜렷한 행동을 보이며 세대를 거쳐 전해지는 독특한 노래나 성악 방언과 같은 문화적 특성까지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혹등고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화하고 해양 유역 전체에 퍼질 수 있는 복잡한 노래를 부르는데, 이는 인간의 전통과 다르지 않은 문화적 전달의 한 형태를 반영합니다. 더욱이 거대 고래는 놀라운 이동 여행으로 잘 알려, 알려져 있습니다. 혹등고래와 같은 많은 종은 추운 극지방의 먹이 장소와 따뜻한 열대 해역의 번식지 사이를 매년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합니다. 실제로 이들의 이주 기간은 지구상의 포유류 중에서 가장 길며, 이는 광대한 해양거리를 가로지르는 체력과 탐색 능력을 강조합니다. 사회적 복잡성과 이동 패턴 외에도 고래는 고도로 전문화된 먹이 공급 방법도 개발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예는 혹등고래의 거품망 먹이 전략으로 나선형 거품을 만들어 물고기를 잡아먹기 위해 위쪽으로 돌진하는 방식입니다. 한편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흰인수염고래와 같은 수염고래는 크릴사우로 가득 찬 엄청난 양의 바닷물을 마신 다음 두 수염판을 통해 여과하여 작은 먹이를 가두어 둡니다. 특정 고래종의 또 다른 특별한 특징은 수명입니다. 예를 들어 북극고래는 백 년 이상 살 수 있으며 일부 개체는 이백 년 이상 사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한 고래 중 한 마리는 몸에 십구 세기 작살 끝이 박혀있는 채로 발견되었는데 이는 그 고래가 장수했다는 놀라운 증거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고래는 과학에 알려진 가장 오래 사는 포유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거대 고래는 해양 생태계 건강에 크게 기여합니다. 영양이 풍부한 이들의 배설물은 해양 먹이사슬의 기초를 형성하는 미세한 식물인 식물성 플랑크톤을 비옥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식물성 플랑크톤은 수많은 해양 생물을 부양할 뿐만 아니라 다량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지구의 기후를 조절하고 온실가스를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흥미로운 점은 고래가 의사소통과 탐색을 위해 소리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부 종은 물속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발성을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흰인수염고래는 최대 백팔십팔 데시벨의 울음소리를 내는데 이는 지구상의 모든 동물이 내는 소리 중 가장 큰 소리입니다. 이러한, 이러한 발성은 움직임 조정, 짝 유인, 위협 경고 등 필수적인 목적에 사용됩니다. 게다가 몇몇 고래종은 심지어 다른 종에 대해서도 이타주의의 징후를 보였습니다. 고래가 상어와 같은 포식자로부터 물개나 심지어 인간까지 보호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특히 향유고래는 의식적인 방어 행위로 다이버를 둘러싸고 상어를 막는 모습이 목격되었으며 이는 연구자들이 여전히 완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점 선너는 더 깊은 감성지능을 암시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래의 해부학적 구조는 바다 생활에 맞게 설계된 놀라운 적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방 참고래는 동물계에서 가장 큰 고환을 가지고 있으며 각각 무게가 최대 오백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이는 경쟁적인 짝짓기 환경에서 번식 성공을 향상시키는 적응입니다. 또한 유선형 몸체, 두꺼운 지방층, 고도로 발달된 폐는 모두 깊은 수중 환경에서 잠수하고 생존할 수 있는 능력에 기여합니다.